안녕하세요. 안녕이입니다. 오늘은 하나은행 인턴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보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제 블로그에 하나은행 인턴 자소서 분석글이 있지만 어, 글로 쓰지 못한 부분에서 조금 더 보완을 하고자 제가 이 영상을 남기게 되었습니다. 제 블로그는 아래 댓글 주소에 있고 들어오시면 하나은행 현직자 인터뷰도 있어서 여러분들이 인턴 자소서를 쓰는데 더 많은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블로그에서 많이 보시고 뭐 자소서 첨삭 또는 궁금한 게 있다면 편안하게 댓글 또는 블로그를 통해서 오픈 채팅에서 저에게 상담을 준, 상담이나 문의를 주신다면 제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천이십사 년 하나은행 체험형 인턴을 모집하고 있는데요. 부분으로 보면 먼저 일반, 뭐 디지털, 디자인 크게는 이렇습니다. 근데 우리는 일반의 기업금융과 자산관리 이 두 가지로만 좀 볼게요. 왜 그러냐면 여러분들이 생각했을 때 개인금융이나 혹은 뭐 다른 뭐 기타 등등으로 써버리게 된다면 어, 문제가 있을 수도 있어요. 나는 원래부터 거길 가고 싶었어요. 아, 안 돼요. 일단은 인턴은 일단 기업금융이나 자산관리 주로 이제 채용해서 잘 뽑는 부분부터 먼저 내가 가서 배워야 여러분들에게 더 큰 기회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어차피 기업금융을 해도 어, 여러분들이 입사를 하시면 개인금융의 어떤 플로우는 배워야 되기 때문에 그때 해보시고 나중에 바꿔도 되니까 일단은 기업금융을 추천드릴게요. 인턴십 혜택이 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아마 많은 지원자가 이제 이것을 쓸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수료만 해도 서류가 면제, 우수가 된다면 필기까지 면제, 최우수가 된다면 실무진의, 실무진 면접까지가 해, 그 면제다 보니 당연히 바로 최종 면접을 보는 거죠. 근데 제가 봤을 때 그냥 제 예상이지만 지극히 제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어, 일반 부분이 대충 그냥 전체 세 개 부문 공고명이 뭐 디지털 한 세, 뭐 다섯 명, 뭐 디자인 한 뭐 세 명, 뭐 이렇게 뽑고 나머지 일반에서 오십 명을 맞추지 않을까. 제 개인적으로 많이 뽑아야. 많이 뽑아서 우리가 그냥 대충 사십 명 뽑는다고 하면 최우수를 한 두 명 또는 세 명, 그리고 우수를 한 뭐 한 다섯 명에서 열 명 안팎. 나머지 수료자 이제 이렇게 주겠죠. 그래서 생각보다 그렇게 많은, 많은 인원이 아닐 수가 있어요. 우리가 근데 또 여기서 생각해 보아야 될 것은 어, 내가 되면 이건 개꿀이에요. 그래서 내가 안 되면 이거 상대방들은 어쨌든 무기가 업그레이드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리스크를 좀 안고 우리가 이거를 잘 써야 돼요. 그래서 제가 인턴에 관련돼서 여러분들에게 지금 이제 자소서 분석글을 올려드렸는데 보면 유월 칠일부터 십구일까지니까 적어도 이틀 전에는 다 제출을 해야 되겠죠. 특이하게도 필기 전형이 있습니다. 온라인 필기 시험이 있는데 제가 봤을 때는 뭐 그렇게까지 어렵, 어려운 건 아닐 거라 예상이 돼요. 왜냐면 뭐 일단은 기간으로 봤을 때 유월 이십팔일에 서류 전형이 끝나면 칠월 육일 거의 다음 주쯤에 바로 시험을 보고 역량 인성검사도 있고 이런 거 보면 그렇게 많이 어려운 건 아닐 것이다 라고 생각이 듭니다. 거기에 어차피 면접을 또 보내요. 뭐 피티 면접도 보고 비아이 면접도 보고. 그러니까 거의 채용 진짜 공채에 준하는 그런 식으로 인턴을 뽑겠다. 우리는 그만큼의 혜택을 주겠다라는 생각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실제 공채 쓰듯이 한번 도전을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뭐 급여도 세전 이백사십육만 원, 뭐 세후로 하면 한 이백 언저리 받겠죠. 한 달 정도 진행이 됩니다. 수도권 위주긴 하나 지방분들도 저는 지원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개인적으로. 자, 자소서 분석글은 제가 블로그에도 잘 썼지만 먼저 이 인턴에 대한 지원 동기 그리고 이루고 싶은 성장 목표, 기업은행과 유사한 이제 문항인데 개인적으로 이 지원 동기라고 한다면 여러분들 공채 쓰듯이 쓰는 것보다 내가 왜 하나은행에 가고 싶은지, 내가 왜 그 직무를 하고 싶은지에 대한 계기, 관심, 그래서 내가 하나은행의 어떤 점이 좋아 라는 점을 우리가 명확하게 여기서 두드러지게, 두드러지게 보여줘야 되겠죠. 그런 것들이 일단 서론에 나와준다면 그 다음에는 이제 본, 이제 인턴을 통해서 이루고 싶은 목표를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이게 기업금융과, 아니, 기업금융이래. 기업은행과 조금은 다릅니다. 실제로 내가 이 현장에서 어떻게 하면 그 하나은행의 문화를 빨리 이해해서 고객에게 전달하는 방법을 배우고 싶다든지, 나는 고객을 응대할 때 어떤 생각을 가져야 되는지, 내가 생각하는 금융과 실제 현장에서 하고 있는 것이 일치하는지, 직원들은 사람들을 어떻게 대하는지, 또 직원들끼리는 어떤 식으로 전화를 하고 어떻게 스트레스를 푸는지, 그런 것들을 내가 실제로 어떤 금융인이 되겠다라는 목표와 일치하고 어떻게 배우고 배워서 일치를 시키겠다, 일치하고 싶다, 그런 마, 그런 느낌이 보여져야 됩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결론에는 그래서 이제 지원 직무로 정리를 해야 되겠죠. 내가 기업금융을 배워서 한번 어떻게 해보겠다라는 식으로요. 역시나 그 옆에 동기, 이 새로 바뀐 인재상에 대한 의미를 이해해서 그 단어와 거기에 대한 필요한 의미들을 여기 내용에 적어줘야 되겠죠. 이 법은 협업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이고 그 이유와 팀워크 경험을 쓰라고 하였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협업이라고 한다면, 그러니까 서로 간의 어떤 얘기가 이렇게 티키타카가 돼야 되는데 그냥 내 얘기만 한다고 해서 되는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온기의 의미를 잘 파악을 해보셔서 협업에서 중요한 게 뭘까요? 뭐 잘 들어주는 것도 있겠지만 의도 파악도 중요하잖아요. 사, 상대방의 의도가 이러하니 내 생각은 이러한 공통점을 찾아서 내가 어떻게 그것을 헤쳐나가는 과정, 과정을 보여줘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 여러분들이 협업을 이끌었는지 아니면 협업을 내가 같이 하면서 뭔가 조율을 했는지 그런 것들을 보여줘야 된다는 거죠. 결국은 어떤 주제에 무슨 문제가 있었는지, 그 문제에 대해서 나는 어떻게 생각을 했었는지, 그래서 그것을 어떻게 어떤 과정을 거쳤는지, 나는 무엇을 배웠는지가 본론에 보여줘야 됩니다. 팀워크에서 가장 중요한 건 뭐다? 등장인물이 많이 나와야 된다. 뭐 팀원이라고 표현해도 되고요. 아니면 뭐 기획을 담당하는 친구, 예산을 담당하는 친구, 이렇게 표현을 해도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변화를 시도하는 용기, 뭐 용기 있게 한 경험, 뭐 배운 점 이런 건데 결국에는 여러분들 도전이에요, 도전. 여러분들이 가장 어려워하는 이 도전의 의미가 무엇이냐면 내가 해보지 않았던 것을 하는 거예요. 판매 아르바이트를 해본 적이 없어서 도전하는 경험, 응대 아르바이트를 해본 적이 없어서 도전한 경험, 그것도 다 도전이죠. 내가 해본 적이 없으니까. 어, 내가 판매 아르바이트를 한번 해봐서 진짜 영업이 무엇인지 느껴보고 싶어. 나 그래서 하나로마트 뭐 단기 판매 알바했어. 이것도 도전입니다. 내가 또 다른 걸로 내가 못하는 것을 하는 거. 내가 발표를 못해서 발표 동아리를 가입을 했다. 내가 좀 금융을 이해하고자 어떤 금융 관련된 뭐 학회라든가 동아리의 식제, 공모전이나 이런 걸 도전해봤다 됩니다. 단 자격증, 뭐 개인적인 운동 이런 건 절대 안 됩니다, 여러분들. 그 하면 그게 어떻게 도전이에요. 그런 거는 그냥 내가 개선하는 거죠. 그래서 도전한 거. 또 다른 도전으로는 뭐 여러분들 인턴이나 계약직을 한 친구들 중에 혹시나 내가 비효율적인 것을 개선한 경험, 그거는 가능합니다. 그래서 역시나 이것도 경험 질문이기 때문에 내가 왜 그것을 해야만 했는지, 그것이 나에게 어떤 문제가 있었는지, 내가 그래서 어떤 생각을 가지고 그것을 고-, 고치거나 내가 개선하고자, 내가 움직이고자 하는 행동을 한 두 개 또는 세 개 정도, 두 개가 적당하겠죠. 거기서 내가 또 배운 것이 무엇인지를 보여줘야 됩니다. 전반적으로 자소서 틀은 이렇습니다. 근데 제가 깊은 내용까지는 솔직히 말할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인턴이기 때문에 오히려 제 스킬이 들어간다거나 제 생각이 들어가다 보면 논리적으로 여러분들이 그러한 내용들을 잘 넣었으면 좋겠습니다. 마무리로 어, 제 유튜브 구독을 잘 눌러주시고, 제가 일주일에 한 번은 그래도 신문 또는 이렇게 자소서 관련된 내용들, 면접 관련된 내용들을 올릴 겁니다. 한두 번 정도 이제 점점 회차를 늘릴 것이고, 여러분들이 블로그 와서 실제로 다시 한번 제 글을 보면서 자소서를 작성했으면 좋겠습니다. 어, 그리고 제가 뭐 크게 인턴을 뭐 자소서 같은 경우에서 가장 우리가 조심해야 될 부분은, 은행은 지원한, 그러니까 지원을 해줘야 합니다. 이런 공간이 아닙니다. 여기는 사기업이기 때문에 명확하게 우리도 실력, 실적 그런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실제 인턴하면서 내가 배우고자 한 게 무엇인지를 잘 녹여준다면 제가 봤을 때는 충분히 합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추가적으로 뭐 인턴이나 하나은행 또 있는 기업금융, 요런 자산관리 이런 부분에서 좀 궁금한 게 있다면 구독 눌러주시고 댓글 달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